안개가 엄청 껴요, 산. 우와, 엄청납니다. 후. 아침부터 카약을 타시는 분들이 있고요. 우와, 나무 보세요. 저 산들. 엄청나네. 센티널패스까지 갑니다. 해발 한 600m 여기서 올리는 거니까 상당히 높이 올라. 와, 패스까지 갑니다. 여기서 5.4km, 더 멀리 가려면 9.4km까지 가야 되는데 지그재그로 계속 올라가네. 2300 정도 됩니다. 계속 빙하가 나오네요. 숨. 오, 여기 올라오니까 이렇게 펼쳐지네요. 이런 view가 펼쳐집니다.
I was there and I kind of was like very scared, like I'm organizing dinner.
들어가요.
약간 분지 같은 건가 봐, 여기가.
그렇지.
얘가 분지인가 봐, 약간.
당겨 볼까요? 아, 대단하다. 이 조망하는 거 보세요. 야, view가 끝내줘요. 어우, 힘드네. 고도가 현재 고도는 거의 2500 정도 됩니다. 현재 고도가 현재 우리가 1900에서 한 600m 정도 올라왔거든요. 고도 600을 올렸습니다. 아, 이거 보니까 저쪽에 눈 있네요. 아, 지금 여기 가야 돼요. 여기. 요 지점 있죠? 사람들 지금 옹골옹골 모여있네. 이쪽에. 여기 바위가 캄보디아에 있는 그 건축물 같아요. 불탑들. 쫙 보세요. 여기 보면 사람들이 여기 이 지점에 옹골옹골 모여있네. 여기 앞에 호수가 있습니다. 조그만 호수인데, 아, 이제 센티널 패스 콜 센티널인데 1.2km를 가야 되네. 그 다음에 파라다이스 밸리까지는 5.3km를 가야 되고, 자이언트 스텝 5.4. 아마 자이언트 스텝은 빙하에서 폭포가 있나 봅니다. 레이크 아네트 6.6km. 아, 여기서 이제 루이스 호수를 갈 수가 있네요. 15.4km.
현재 4.2km 왔네요. 모레인가 4.2km 호수가 있고요. 저쪽으로 이제 지그재그로 해가지고 올라가야 돼요. 물이 굉장히 맑네요. 만져볼까? 물이 좀 찬가?
Later by what?
그렇게 차갑진 않네. 데워져서 그런 것 같아요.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다 나무로 해 있어서 정상 아닌 이상.
아, 이제 산이 웅장하네요. 제가 현재 올라가는 길이 엄청나게 가팔라 가지고 힘드네요. 지그재그로 올라가도. 아, 다 올라왔네 이제. 올라왔네. 어휴. 해발 800을 올렸으니까, 그래서 2700 좀 넘는 2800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2700 해발.
야, 야, 어, 헛소리 보이는 건 아니네. 여기서 우리 셋이 찍어야겠다.
저기 저쪽으로 내려가는 거예요. 어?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내려가는 거 봐, 호수 쪽으로. 길은 쉬운데? 잠깐만. 굉장히 험한데요. 루이스 호수 이쪽으로 내려갑니다. 이렇게 해서 아마 절절절해서 저기까지 가면 내려가면 쉬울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내려가는 겁니다. 여기 내려가는 길이 굉장히 위험해요. 가고 싶은데 오늘은 그냥 가족들이 있어서 참겠습니다. 아마 여기서 한 14km면은 뛰어서 가면 한 2시간이면 갈 수 있을 것 같은데. 보세요, 암벽. 이거는 아마 이쪽으로 해서 이 사이로, 예, 이렇게 해서 사이로 해서 이렇게 하면 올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. 정상을. 아, 이거 여기 보니까 한 2700, 700에서 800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굉장히 위험한데 조심해야 돼요. 이 절벽 구간이 있어가지고. 여기 보면 사람들이 쭉 올라오고 있거든요. 자, 그래서 여기서 해서 내려갑니다. 이제 내려가요. 빨리 내려가야 될 것 같아요. 위에 바람이 불면서 굉장히 춥네요.
그러니까 눅눅해 보인다.
만들어 온 식빵에 딸기잼 그리고
빵을 이거 할 때는 앞으로는 이거
코카콜라 먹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배가 고프네요. 현재 시간은 12시
나 이렇게는 처음 먹어봐.
29분이네요. 에머랄드
이거 찍히는 거 봐.
그러니까.
어떻게 이 색깔이 나와?
어디 이 색깔이 나와.
세 개 있죠.
구름 하늘이 멋있게 나와.
아직 한 30분 안, 25, 23분 지났어.
그 하쿠나 마타타가 no problem. 그 두 개만 기억하고 살면 돼. 탄자니아.
응.
킬리만자로.
이런 데는 빠지면 심정지 오겠어.
물색이, 야, 물색을 한번 봐.
그러니까 이게
수영장에 있는 물 색깔 같다, 그지?
응.
개인 차로 못 오니까 사람들이 얼마 없나 봐.
그런 거야.
뭐?
개인 차로 못 오는 거 버스.
어제는 루이스는 엄청 많았잖아, 줄.
엄청 많았잖아.
응.
그래서 버스를 또 여기는 안 깨끗해 내가.
여기 뭐가 나오지 않을까 생각했어.
어?